어, 팀장을 맡고 있지만 저는 연차를 활용해서 직장인 어학연수를 다녀왔습니다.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직장인 어학연수에 대한 문의가 점점 많이 들어오고 트렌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안녕하세요. 이디엠 유학센터 유학 컨설턴트 이현승입니다. 어, 저는 세인트 줄리앙스에 위치한 어학원에 등록했는데요. 어, 너무 좋죠. 사진 진짜 많이 찍고 유럽의 하와이라고 불리는 만큼 되게 아름다운 섬들이 많아요. 코미노 섬도 있고 고조 섬도 있고 마샤슬록이라고 하는 마을도 있는데 해산물이 되게 많이 잡혀서 맛있는 것도 많이 팔고, 그리고 스쿠버 다이빙 하는 포인트도 있어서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왕좌의 게임 촬영지 있거든요. 그게 엠디나라고 부르는 곳인데 그쪽도 되게 멋있는 성들이 많이 있어요. 즐기는 분위기고 엄청 투명하고 맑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매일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삼십 대인 저는 일반 회화반에 가면 막 이십 대 초반에 어린 학생들밖에 없겠지 하고 서른 살 이상 학생들로만 구성된 서티 플러스 코스로 반을 신청했는데요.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해보니까 제가 가장 막내였고, 오전에 저에게 맞는 레벨에 맞춰서 교재로 수업하고 오후에는 무료 수업을 듣거나 액티비티를 하러 나가는데요. 액티비티는 매일매일 달랐는데 구월에도 몰타에서는 한여름이기 때문에 주요 관광지들을 매일매일 돌아다니고 다양한 수상 스포츠들을 즐길 수 있었어요. 어, 상담할 때 한국인이 제일 적으면서 회화를 많이 늘릴 수 있는 지역으로 항상 몰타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잘 다녀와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추억도 만들고 돌아와서도 잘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다시 가면 더 잘 지내고 올 수 있을 텐데, 아, 너무 좋다, 내가 가고 싶다, 이런 생각들로 항상 지냈던 것 같아요. 회사에서 엠브이피 포상휴가를 받게 되었는데 이때 제일 먼저 떠올랐던 생각이 어학연수를 갈 수 있겠다였네요. 어학연수는 꼭 육 개월, 일 년이 아니더라도 일 주부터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저는 팀장을 맡고 있지만 연차를 활용해서 어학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일, 이 주 짧게 어학연수를 다녀오고 진짜 제대로 쉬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아직도 그때 추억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힐링 캠프. 저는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이긴 한데 보통 길어야 이박 삼 일이거든요. 학생 때는 그렇게 영어 공부하는 게 싫었는데 지금은 수업 시간조차 즐겁고 공부하고 싶고 어렵게 다녀온 거라 그런지 더 소중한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요. 대부분 저와 비슷하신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회사 업무에 치이다가 온전히 나를 위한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 모든 직장인들은 마음 한구석에 갈망하고 있는 휴식, 그리고 모든 직장인들의 영원한 숙제인 영어, 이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직장인 어학연수입니다. 목적별로 추천드리는 어학연수 기간이 달라요. 사 주, 팔 주 단기 연수는 열심히 일한 나에게 주는 보상 차원으로 삼 개월 이상 시간이 된다면 취업 준비, 이직 준비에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비즈니스 영어로 업무 능력 높이거나 영어 시험 준비로 스펙 쌓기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육 개월 이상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인턴십 경험까지 다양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리프레시가 필요하신 분들과 영어 실력 향상을 목적으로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요즘 직장인들은 다 치열하게 살아가잖아요. 이직이나 취업난과 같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자신을 돌볼 기회가 적은 것 같아서 아쉬워요. 하지만 열심히 일한 나에게 주는 보상으로, 그리고 성장을 위한 디딤돌로 직장인 어학연수라는 옵션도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